근데 어느 날 갑자기 아는 지인한테 소식이 왔는데 세인트 버나드가 한 쌍이 있는데 초대형견들이니까 입양할 사람들이 마땅치가 않았었던 거죠.
네. 음.
일반 사람도 사실 이 기를 수 있는 환경도 안 되고 또 대형견들을 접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견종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짱이도 옛날에 오랫동안 잘 키워봤고
네 살인데다 워낙 사나운 성격 탓에 입양이 안 돼 견사 안에서만 지냈다는 베니와 제니의 사연을 듣고 안타까운 마음에 입양을 결정했다는 아저씨. 뭐 짱이도 키워봤겠다. 나름 대형견 핸들링엔 자신이 있었기에 두 녀석을 흔쾌히 데려왔다는데, 하지만
제가 이렇게 머리를 만져주고 이뻐했는데 순간 뭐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었나 봐요.
음. 음.
갑자기 돌변하더니 저를 물어, 물어가지고, 예, 근 일 년 가까이 됐는데 아직도 상처가 이렇게 좀 남았어요.
<gasps> 물었어요? 네. 아, 여기.
예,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한꺼번에 물린 거거든요.
음.
제가 막 뿌리쳤는데 물때가 없으니까 그냥 아무데나 물은 게 제가 배를 물렸어요.
음.
어우 세상에나, 얌전히 있다 갑자기 돌변해 아저씨를 공격하는 일들이 잦아지자 결국 또 다른 사고에 대비해 베니를 옥상에서 따로 지내게 할 수밖에 없었다고. 아 참.
네.
그 여기 있으면 위험하니까 카메라를 설치하고 저만 여기 있을게요.
예예. 네네.
시한폭탄처럼 언제 돌변할지 모를 베니의 촬영은 안전을 위해 관찰 카메라를 설치한 뒤 지켜보기로 했다. 이를 위해 제작진은 옥상 문 밖에서 대기하기로 했는데, 그리고 잠시 후 베니와 제니를 견사에서 빼내는 아저씨.
목욕할 거야? 이리 와. 예, 목욕하는 거 워낙 좋아해가지고 물 먹고.
처음엔 무섭게 달려드는 베니를 계속 키우는 게 맞을까 고민도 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애정을 쏟은 결과
처음에는 이게 가능할까 싶었는데 또 지나다 보니까 얘가 좀 잘 따라오더라고요.
네.
음, 다행히 아저씨한테만큼은 마음의 문을 열었더니 아유 다행이다. 하지만 그 과정이 결코 쉽지 않았다는데.
이렇게까지 오, 오는 게 얼마나 걸리셨어요?
한 달 반이요.
처음에 어머니도 무서우셨죠?
아예 안 올라왔어요. 한 달 동안은.
어.
그리고 한 달 후에는 이제 계단부터 조금씩 올라왔죠.
음.
그렇게 차츰 거리를 좁히며 가족들과의 벽을 허물어가나 싶었지만 문제는
오이씨.
하, 세상 순하다가도 한순간 돌변. 아, 나 진짜 놀랬다. 그땐 가족들한테도 어, 야, 야! 어, 갑자기 공격을 퍼부으며 위협을 가한다는 건데 다치신 데 없으세요?
야, 이씨, 이리 와.
괜찮아요?
어머니 괜찮으세요?
이리 와. 막 흥분해가지고 제정신이 아닌 거지.
어, 그야말로 예측 불가. 베니가 언제 어떻게 변할지 전혀 감을 잡을 수 없으니 아이 참, 제 새끼들과도 한 공간에 두기가 망설여진다고. 그도 그럴 것이
이제 아빠가 운동하러 나와서 강아지들이 좋다고 따라가면 강아지들을 막 물려고 위협을 해요.
음. 아.
그래서 혹시라도 강아지를 다칠까봐 위험해서 밑으로 내려가지고 다리 삼촌한테 맡긴 거죠.
음. 음. 음.
제 자식한테는 그래도 살가운 아빠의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했지만
딸들은 아빠가 좋다고 가서 꼭 저래.
배나, 그러지 마.
어, 눈만 마주쳐도 으르렁대는 통에 결국 하트와 수라의 육아는 엄마 아빠가 아닌 다리 삼촌 담당. 에휴, 그래도 다행히 덩치 큰 두 녀석의 짓궂은 장난도 잘 받아주는 아주 착한 다리라고. 아이고.
어릴 때부터 키우다시피 했으니까 사이 좋죠.
네.
부모 역할을 톡톡히 하죠.
어.
그래, 자고로 낳은 정보다 기른 정이라더니 새끼 한번 품어보지 않은 수컷이지만 그 누구보다도 지극정성으로 새끼들을 챙기고 돌본다는 다리. 심지어 지 밥도 양보한다는데, 아휴 참.
아, 얘네는 밥도 사이좋게 먹네요.
예, 먹는 거 갖고 싸우진 않아요. 그거
오, 이제 먹어, 다리.
아 참, 버젓이 엄마 아빠가 있는데도 생이별을 한 채 지내는 하트와 수라가 다리의 눈에도 가엾게 느껴진 걸까? 아이고. 제 새끼도 아닌 두 녀석을 살뜰히 챙기고 있건만, 근데 문제는
세 달 전에 운동을 할 때 제가 분리를 시킨다고 시켰는데 둘이서 본의 아니게 싸우게 됐어요.
그런 다리를 베니가 공격해 무려 이십 일간 병원 신세를 져야 했다는 것. 아휴, 제 새끼들을 예뻐해주는 다리한테까지 이빨을 드러내니 아저씨는 그저 속상하기만 하다고.
좀 잘 지내기, 지냈으면 참 좋을 텐데 얘는 물리고 또 베니는 운동도 마음대로 못하고 좀 상황이 그래요.
베니 때문에 눈치를 봐야 하는 가족들과 다리도 안타깝지만 대형견인 베니가 옥상에서만 지내는 것도 늘 마음에 걸린다는 아저씨.
좀 불쌍하잖아요. 매일 산책할 수는 없어도 그래도 며칠에 한 번씩은 좀 데리고서 산책이라도 좀 해야 돼요.
응.
아, 그런데 이 언제 돌변할지 모르는 녀석이라 어쩔 수 없이 옥상에 분리해놨지만 그게 또 베니한테 스트레스가 돼 더 예민해질까 틈만 날 때마다 입마개부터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산책에 나선다고. 그렇게 모처럼 아저씨와 단둘이 산책길에 나선 베니. 어휴, 밖에선 세상이 암전하네.
사람 없을 때만 한적한 시간에 녹록길로만 살살 다녀요.
예. 음. 음.
그래도 이렇게라도 가끔씩이라도 해줘야 스트레스 풀리지.
네.
그래도 이렇게 동네 한 바퀴를 돌며 바깥 공기를 쐬고 온 날이면 평소보다 한결 차분해진다는 베니. 참나, 이럴 땐 그냥 순둥순둥 문제랄 게 없어 보이지만 그것도 잠시 베니의 시선이 옥상 아래로 향한다 싶으면 잔뜩 긴장하는 다리와 그런 다리를 보고 날을 세우는 베니. 야, 이건 뭐 같은 집에 살면서도 좌불안석 잠시도 마음을 내려놓을 수가 없다.
베나, 너 혼난다.
무엇보다 한 집에서 언제까지 이런 긴장 상태를 유지하며 살아야 하는지 지켜보는 가족들 역시 답답하기만 한데 이 아무래도 무슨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은데.
여기서 마당에서 같이 뛰어놀면 참 좋을 텐데 안타까워요.
네네.
내려와서 같이 뛰어놀고 좀 잔디밭에 굴르고 이러면 참 좋을 텐데.
음, 음, 네.